영상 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.
항상 추석이나 설날 같은 명절이면 푸는 게 하나 있는데 바로 오십 퍼센트짜리 에프씨 할인 쿠폰을 푸는데 결국 십오만 원짜리 상품이 있다면 칠만 오천 원 정도인 절반 가격에 살 수 있는 만큼 메리트가 엄청나게 큰 쿠폰이라고 볼 수 있는데 결국 지금 나와 있는 패키지 자체가 효율이 안 좋을 뿐만 아니라 아무리 시월 나오는 패키지가 효율이 안 좋게 나와도 반값 할인 쿠폰으로 효율이 커버가 가능한 상황. 결국 본인이 다음 달 할인 쿠폰을 쓰고도 남을 만큼 현질을 많이 할 게 아니라면 지금 현질을 하는 건 좋지 않다고 볼 수 있는데 특히 감독 모드를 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 지금 모아둔 에프씨를 당장 쓰는 것보다는 다음 달 에프씨 반값 할인 쿠폰을 받고 쓰는 게 훨씬 이득입니다.
삼십 초만 투자해서 현금 오만 이천 원을 버는 방법이 있다고? 자세한 방법은 설명란에 있는 링크로 들어가서 확인해주세요.